빡백 김수겸 팬. 각태웅 이 갈았어요. 꺼냈습니다. 드디어 이 호 각태웅 나왔습니다.
각대민구, 각대민구 나올 수 있죠. 그럼 각대민구.
아, 여기에서 이정환과 각호장을 가져가네요.
오, 조덤이 승부수를 던지는 조덤.
각호장은 각태에게는 너무 thank you죠, 솔직히. 뺏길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철이 형님이 각현준으로 아이솔레이션 잡아주면은 각호장이 그나마 숨통이 좀 풀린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주 그냥 수, 다들 숨통이 막히는 경기지 않나, 이거는.
이 상황에 각호장 막으려고 보통 더블팀으로 커버 수비가 와서 수비 걸기도 좋아서 나쁘진 않아요. 저도. 제 말은 노막으로 빠지라는 게 아니라 호장 쪽으로 붙어서 균형 앵클 걸 수 있습니다.
아, 과연 장권혁의 열애 신장이 오늘 나올 수 있을지.
번.
드리블, 옆 드리블, step back, hesitation, 패스.
어, 어.
뒷드리블, hesitation, 레이업.
블락이
자, 계속 앵클 시도하기 좋죠.
오.
옆 드리블, hesitation.
오, 이정환을 blank.
아, between 돌파, 더블 클러치 실패. 응?
이정환을
근데 또 각호장 하는 사람으로서 뒷드리블 간 보고 있는 거예요.
오.
Hesitation, 미들슛. Block shot.
와우. 아, 수비는 각호장.
각호장으로 장권혁은 막기가 아주 수월한 편이거든요.
호장은 수비가
아, 오마에와 저거 성공하면 또 이정환은 미들슛 보정 명중률 플러스 오 퍼센트가 또 증가합니다. 깡미들도 노려볼 수 있어요.
에스비.
아, 지금 미호한테 거의 더블팀이 붙다시피 붙어있기 때문에 미호가
이거는 들어가죠. 자, 이정환 선수 깡미들 한번 노려볼까요? 아, 네, 앞 상대가 장권혁이라 쉽지 않아요.
지금 구 대 처리.
아, 아, 알고 있었죠.
아, 너무 가까웠죠. 너무 가까웠고.
네.
아, 이것도 너무 보였고.
미들 역시 막히는 step back 꼬예.
아, 포 좋고. 수비가 숨 막힙니다. 숨 막혀. 이게 실질적으로 본인이 이쪽에서 게임을 한다 생각하면 도저히 풀 수가 없어요.
어, 여기 저는 풀 수가 없죠.
확실하게.
아, rim shot fadeaway.
와, 나이스. 이게 정말
이게 각호장이 저 rim shot fadeaway를 사이드에서 꽤 많이 쓰거든요. 볼 잡기가 쉬워서.
혼자서 풀 수가 있지 않습니다. 이건 진짜 팀원들을 다 이용해서 변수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맞습니다. 여기서 이제 고인구대철 선수의 깜짝 덩크나 fader 나와도 나쁘지 않거든요. 왜냐면 지금 마크가 없어요.
또는 정환이의
아, 덩크.
아, 나이스.
와, between 돌파에 이은 rim shot 덩크. 상당히 고급 스킬이죠. 예, 각호장 하시는 분들은 정말 힘들게 넣는데 각태웅 너무 쉽게 넣죠.
일 대 일로
나이스.
그렇죠.
다리 사이로 계속 between leg를.
어우, 깡스틸.
아, 깡스틸 터져버립니다.
이
어우, 노마크.
아, 이거 바로 앵클 걸리자마자 미들슛. 각호장 정말 잘하네요.
페이더.
Fader 방해.
와.
박현준 리바운드 따갑니다. 이거 점점 벌어질 수가 있어요.
지금 권혁이 궁이 있기 때문에 이게 또 슈페를 잘 노려야죠.
점수차가. 미들 실패.
아, 손 꼬였어. 저 페이더 바로 노린 것 같은데 손이 꼬인 것 같죠?
아, 어, 들어가죠.
방해 들어갔어요. 하지만 들어가죠. 사이드 드리블, hesitation. 아, 이거 보였어요.
와우.
아, 하지만 루즈 볼을
보였어요.
아, 루즈 좋고.
너무 잘 받고
보였어요. 마카스 테크닉. 아, 이거 또 보였어요.
오.
실드님 장권혁 너무 무섭죠.
이제 슬슬 각호장이 읽히기 시작하죠.
야, 장, 실드 선수 장권혁 스텝 백 오늘 하루 종일 너무 날카롭네요, 정말. 기도메타 스텝 백이 아니에요.
각대보다
보고 들어가죠, 거의.
아, 패스 미스 나왔어요.
루즈 볼 줍는 것도 그러고 실드가 진짜 권혁이 장인이네.
아, 노마크 fader. 역전당했어요. 사 점 차였는데 바로 또 역전당했습니다.
와,
이게 한치 앞을 몰라요.
십육 대 십.
아, 아, 이것도, 아, 이거
와,
아,
바르는 거 쉽지 않거든요.
저거 바르는 거 어렵지 않나요? 굉장히 타이밍이 빠른 걸로 알고 있는데.
상당히 어렵습니다. 어?
실드가 정말
나이스.
지금 오늘 보이는 각호장은 평소 랭전에서 보는 각호장과 많이 다르네요.
상당히 지금,
어, 정말 최강자답게 정말 잘합니다.
<laughs>
예, 정말 잘하는 각호장이에요. 저렇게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특히 지금 저 블락 머신들 앞에서 저렇게 하기가 쉽지 않은데 상당히 잘.
아, 미호의 과감한 덩크. 슬램덩크는 역시 덩크 게임이다. 이 와중에 덩크를 꽂는 저 과감함. 와.
혹시 미호가 확실히 잘하긴 잘해.
이거 경기 어떻게 흘러갈까요? 사 초 남기고 동점. 연장 가겠죠?
마지막 덩크를 노려봐야 되지 않나.
まぐれがあるか。
와.
야,
버저비터로. 와, 미호 각태영은 정말 필승입니다. 지질 않아요.
야, 정말 치열했죠 지금. 와, 어느 팀이 이겨도 이상하지 않을 경기였습니다.